안녕하세요, B급이. 오늘은 Edge of the Abyss 플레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 respawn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엔터를 치신 후 슬래시 알에스피에이더블유엔을 미리 컨트롤 C 해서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리더보드용으로 해도 되기 때문에 리더보드용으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그게 더 직관적이고 빨라요. 네. 어차피 별 차이는 없어서 이게 제일 빠릅니다. 어, 우선 voxelite 두 개 먹어줬고요. 오른쪽에 voxelite가 있긴 하지만 어차피 나중에 가야 하기 때문에 지나쳐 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점프하고 위에 voxelite가 하나 있는데 그거 먹고 respawn을 해주시면 돼요. 다음은 다시 여기로 와서 여기 보시면 굴뚝 위에 voxelite 하나 있죠. 그리고 여기에 점프 띄워주세요. 오씨, 떨어지, 떨어질 뻔했어. 그리고 여기, 여기로 점프 뛰고 그리고 이쪽으로 점프를 떠, 띄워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줄게요. 어차피 밑에서 만나거든요. 우리는 한 번 더 가야 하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띄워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것까지 먹어주시고 respawn. 다음은 아까 오른쪽 안 갔잖아요. 오른쪽을 가줍니다. 이거 사 분도 안 나올걸요? 사 분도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좀 동선을, 어, 타이트하게 따, 짜기 때문에 애초에 네, 이렇게 먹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선박 있어요. 근데 여기부터 가주셔야 돼요. 여기는 다시 올 일이 없거든요. 이거 먹어주시고 다시 왔던 길 돌아가 줍니다. 그리고 여기 아, 족발 팩토리 너무 맛있어요. 진짜. 제가 오늘 족발 팩토리 먹고 왔는데 그 본점이거든요. 상동은. 상동은 본점인데 진짜 부시고 왔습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네, 이쪽으로 와주시고 진짜 좀 그 상동에 올 일 있으시면 족발 팩토리 한 번씩 가주세요. 본점이라서 그런지 맛이 깊어. 너무 맛있어. 살도 너무 야들야들하고 제가 거기는 미쳤어요. 족발이 그런 거다 라는 걸, 어, 알려주는 그런 혀를 때려버려요. 그냥 먹는 순간 그 족발이랑 반반이 있거든요. 족발 보쌈 반반 그걸 시켜서 먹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스물다섯 개 완료가 됐죠. 이렇게 띄어서 여기로 이렇게 띄워줍니다. 그리고 얘한테 말 걸어주면 퀘스트 완성. 정말 쉽죠. 그리고 샌드박스 할아버지한테 말 걸고, 어, 표지판 찍는 퀘스트를 진행해 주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좀 부시고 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별거 없죠. 제가 알기론 여기, 여기서부터 가주셔야 쉽습니다. 지금 영상을 리트를 몇 번 했긴 했지만 그래도 저도 좀 헷갈릴 때도 있기 때문에 신중해 볼게요. 어, 여긴 이렇게 점프가 안 되나?
네, 이렇게 해서 가주시고 정말 깔끔하죠? 음, 전 깔끔한 거 좋아합니다. 약간 지저분하면, 영상이 지저분하면 재미가 없어. 안 그래도 공략 영상밖에 없는데. 네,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정확히 삼 분 삼십 초가 걸렸네요. 네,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